자, 오늘은 이 쿨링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쿨링팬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의 냉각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DIY 할 때도 많이 사용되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바람을 일으키는 재료가 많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쿨링팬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 플라스틱 틀로 되어 있어서 어딘가에 고정하기도 굉장히 좋은 재료 중 하나죠. 그래서 오늘은 일반적으로 네모난 쿨링팬이랑 블로우팬이라고 그러죠. 가운데로 공기를 빨아들여서 옆부분으로 공기를 내보내는 이 블로우팬이랑 똑같이 네모난 팬이긴 한데 굉장히 강력한, 정말 정말 강력한 팬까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가지 모두 모터를 사용해서 앞쪽에 달린 팬을 회전을 시킵니다. 이 팬이 회전을 함에 따라서 바람을 일으켜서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장치인데, 요즘 나오는 쿨링팬의 모터는 대부분 브러시리스 모터입니다. 비엘디씨 모터라고 하죠. 일반적인 brushed 모터보다 훨씬 더 조용하고요. 수명도 긴 편이에요. 이 모터 같은 경우에는 꽤 강력한 모터인데 작동을 시키게 되면 소리가 굉장히 큰 편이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모터 같은 경우에는 극을 바꿔서 연결을 해도 작동을 합니다. 단 회전 방향이 바뀌어서 회전을 할 뿐이지 극을 바꿔서 연결을 해도 작동을 합니다. 하지만 이 brushed 모터 같은 경우에는 자, 극에 맞게 연결을 해야지만 팬이 작동을 하고요. 극을 반대로 연결하면 작동을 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팬이 반대로 회전할 일은 없다. 작동을 하면 반드시 바람은 플라스틱 막이 쳐져 있는 앞쪽으로 나오게 되는 구조이죠. 자, 이 팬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용으로 나온 제품이 아니에요. 단 두 개의 선이 달려 있습니다. 단순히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볼트에 연결을 해서 팬을 작동하는 구조인데, 자, 컴퓨터용 팬 같은 경우에는 선이 세 개 혹은 네 개의 선이 달려 있습니다. 자, 선이 네 개인 경우에는 알피엠의 속도를 재던가 아니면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선이 추가로 연결되어 있는 건데, 컴퓨터에 사용할 게 아니라면 검정색, 빨간색 선을 제외하고 노란색 선을 그냥 짧게 잘라서 검정색, 빨간색 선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전선 연결해서 전원 넣으면 바로 연결이 되죠. 자, 그런데 팬을 구매하러 가면 슬리브가 있고요. 투볼 베어링이라고 옵션이 나눠져 있는데 이걸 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팬을 한번 뜯어봤어요. 이 부분이 모터이고요. 모터를 빼면 빠집니다. 자, 팬이 회전을 할 때 이 핀, 가운데 핀을 고정을 해놓고 돌게 되는데, 그 핀을 잡아주는 부품이 베어링이냐 슬리브냐 하는 차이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핀을 잡아주는 부분을 제거를 해봤는데 단순히 구멍이 뚫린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다. 그리고 윤활유가 발려져 있어서 회전을 용이하게 해준다 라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베어링이 달려 있습니다. 굉장히 조그만한 베어링이 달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외부를 잡고 내부를 돌리면 안쪽에 금속 구슬 때문에 원활하게 내부 원통이 회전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베어링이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면 투볼 베어링 제품이고요. 확실히 이런 슬리브보다 베어링 제품의 수명이 훨씬 더 깁니다. 그래서 슬리브 제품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만 시간에서 삼만 시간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삼만 시간이라면은 대략 한 삼 점 오 년 정도를 안 쉬고 회전할 수 있는 능력 정도이고요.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마찰이 많이 줄기 때문에 사용 기간이 굉장히 긴 편이에요. 대략 한 오만 시간, 칠 년 정도를 쉬지 않고 작동이 가능하고, 하지만 가격도 한 두 배 정도 더 비싼 편이고요. 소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슬리브 제품이 소음이 없습니다. 베어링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구슬이 회전을 하면서 제품 초반에는 소음이 좀 나는데 이게 사용하고 사용하다 보면 소음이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슬리브 제품이 소음이 덜 나지만 사용을 하다 보면 슬리브는 소음이 더 커지는, 그리고 슬리브 팬 같은 경우에는 저속으로 회전하는 제품에 적당하다라는 거고요. 어딘가에 거치를 해놓고 꾸준하게 오랫동안 사용을 할 거다 하시면은 투볼 베어링이 달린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디아이와이를 하는데 계속 사용할 것도 아니고 뭐 잠깐 잠깐 사용을 할 거다 하시면 저렴하고 소음이 좀 없는 요 슬리브 제품을 추천을 드려요. 제가 가격 비교를 해봤거든요. 이 슬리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알리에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싸고요. 베어링, 투볼 베어링 팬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하더라고요. 구매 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 설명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팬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일 작은 거는 이십 바이 이십 정도의 사이즈부터 육십, 팔십, 구십, 백이십, 뭐 백칠십오 이렇게 사이즈가 정말 다양합니다. 원하시는 사이즈에 맞게끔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뭐 전압도 오 볼트부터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또 에이씨 교류전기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는 팬들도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내가 팬을 구매하는데 그냥 바람이 나오는 팬이 아닌 풍압이랑 풍량을 좀 고려해서 구매를 하시겠다 하시면은 어, 팬의 개별 판매 페이지 가보시면은 에어 플로우랑 air pressure가 있습니다. 에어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뒤에 씨에프엠이라고 적혀 있죠. 이 씨에프엠 같은 경우에는 풍량의 단위입니다. 일 분간 바람을 만들어내는 총량을 말하는 건데, 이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바람을 많이 만들어낸다는 뜻이고요. 바람을 많이 만들어낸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팬의 크기가 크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air pressure 같은 경우에는 풍압이죠. 뒤에 엠엠에이치투오라고 적혀 있는데 수주 밀리미터라고 해서 내수압이에요. 예를 들어서 일 점 구 밀리미터 에이치투오라고 하면은 팬이 바람을 불어서 물을 일 점 구 밀리미터 물을 띄울 수 있는 압력을 가지고 있다, 풍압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풍압 같은 경우에는 이 팬의 크기보다는 모터의 성능이 더 중요하겠죠. 얼마나 더 팬이 빠르게 회전을 하느냐에 따라서 풍압이 달라지는 겁니다. 구매할 때 풍량이나 풍압을 고려하실 분들은 판매 페이지 해당 사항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팬 같은 경우에는 블로우 팬이죠. 일반적인 네모난 팬과 다르게 가운데서 빨아들여서 옆부분으로 바람을 배출해내는 팬입니다. 이 팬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슬리브나 어, 투볼로 나누어집니다. 상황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 블로우 팬 같은 경우에는 풍량은 적은 편이에요. 바람이 나가는 입구 자체가 일반적인 팬보다 훨씬 더 작기 때문에 풍량은 적지만 풍압이 좋은 편입니다. 풍압이 좋다는 거는 공기가 지나가는 도중에 필터가 있거나 혹은 긴 관을 통해서 안쪽에 있는 공기를 바깥쪽으로 내뿜고 싶을 때는 블로우팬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만 풍압에 의해서 필터를 통과하던가 긴 관을 통과를 해서 바깥으로 공기를 내뿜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풍압이 필요한 부분에는 이 블로우팬을 사용을 하시고요. 풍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모난 일반적인 쿨링팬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팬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세기가 정말 정말 강력한 팬입니다. 그래서 이 팬이 회전을 하고 있는데 손을 잘못 집어넣게 되면 손에 큰 상처가 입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제품인데, 일반적인 팬 같은 경우에는 십이 볼트에 영 점 일팔 암페어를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십이 볼트에 무려 사 점 구 암페어, 대략 오 암페어 정도의 굉장히 강력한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 팬의 무게가 자, 일반적인 조그만한 자, 일반적인 팬을 바닥에 놓고 작동을 하면 당연히 뜰 이유가 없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위험하기 때문에 틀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틀을 고정을 하고 팬을 끼운 다음에
오.
자, 아까 전압을 살짝 올렸는데 더 뜨면서 이탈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외국 영상을 보면은 이 팬을 활용을 해서 드론을 만든 영상도 있습니다. 십이 볼트가 아닌 뭐 십사, 십오, 십육 볼트로 올리면 풍압이 더 세져서 더 뜨기 때문이죠. 자, 이 제품의 이름이 델타 서버용 팬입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 소리 이런 거 필요 없이 무조건 강한 바람이 필요하다 하시면 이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아까도 설명을 좀 못 드렸는데 팬을 사용할 때는 꼭 쇠로 된 팬 커버가 있습니다. 꼭 팬 커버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일반 팬 같은 경우에는 윗부분이 일단 막혀 있기 때문에 뒷부분만 설치를 하면 어떤 물건이 들어가서 팬 날개를 망가뜨리는 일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앞에도 뒤에도 팬망을 설치를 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정말 위험한 팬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일반적인 쿨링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쿨링팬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저렴하면서 바람을 낼 수 있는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제품 중에 하나죠. 십이 볼트로 사용하고 그렇게 빨리 회전도 하지 않아서 안전한 편입니다. 일반적인 팬 같은 경우에는 음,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정도의 회전율 가지고 있어요. 또한 어딘가에 고정하기 굉장히 편해서 활용만 잘 한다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상 미스터 아재였습니다. 끝!